관점에 따라 사물을 보는 해석이 다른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매우 무서운 것이기도 합니다. 한번 거짓말장이로 낙인이 찍히면 콩으로 메주를 쓴다 해도 사람들은 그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그는 거짓말장이라는 프레임이 씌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프레임이라고 하는 것은 창틀이란 의미지만 관점에 따라서는 바로 생각의 틀을 말하고 관점을 보는 시각을 말하는 것입니다. 의상업계의 혁명이라 할 수 있는 재봉틀은 바늘의 프레임을 완전히 뒤바꾸어서 탄생된 발명품입니다. 1819년 미국의 매사추세츠 한 가난한 농가에서 태어난 하우라고 하는 불구자는 아내가 삭바느질을 밤새워 하는 것이 너무도 애처로워서 재봉틀을 발명하겠다고 결심하였습니다. 그러나 결코 쉽지 않았죠. 그렇지만 천신만고 끝에 그가 발명에 성공한 것은 꿈에 아프리카 토인에게 붙잡혀 죽게 되는 장면에서 창에 큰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을 보고 바늘이 귀에 뚫려 있는 구멍을 바로 바늘 끝, 즉 바늘이 눈에 뚫음으로써 가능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바늘 귀를 바늘 눈으로 구멍을 바꾸어 뚫는다는 이 생각의 전환은 실로 엄청난 역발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재봉틀에 대한 프레임을 바꾸었던 것입니다. 손바느질에 의존하던 섬유업계가 200번의 빠른 재봉틀로 인해서 맞이한 변화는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재봉틀을 발명한 하우는 아이삭 싱거라는 사람에게 그 기술을 도용당했죠. 그리고 싱가는 싱가 재봉틀을 만들어서 엄청난 부를 축적했지만 하우는 가난한 불구자로 쓸쓸히 삶을 마감하였다고 합니다.
싱거는 재봉틀에 노루발이라고 하는 기술을 덧붙여서 한 집에 한 재봉틀이라는 홍보를 통해서 바느질에 재봉틀에 프레임을 바꾸어서 세계 최고의 재봉틀 회사로 엄청난 부와 명성을 얻었던 것입니다. 프레임이란 고정된 관점을 바꾸면 세상은 전혀 다른 세상으로 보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 기도하는 신자가 담배를 태운다면 지독한 불신자의 모습이겠지만 담배를 태우는 시간에도 기도한다고 생각하면 이야기는 전혀 달라집니다. 즉 사람들은 동일한 현상도 관점에 따라 전혀 다르게 보이고 또 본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진실을 알려주면 옳은 결론을 내릴 것이라고 막연하게 믿고 있지만 진실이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려면 그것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기존의 프레임에 부합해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진실은 버려진다 라고 주장한 사람은 미국의 인지언어학자 조지 레이코프였습니다. 조지 레이코프에 따르면 프레임이란 인식의 틀이라고 할 수 있고 인간이 세상을 바라보는 안경이나 또 그런 안경 틀로 비유합니다. 인간은 살아가는 내내 모든 일상 속에서 이러한 프레임을 무의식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 프레임은 바로 언어를 통해서 형성된다고 합니다. 레이코프는 이런 예를 들고 있습니다. 어느 정치인이 세금 구제라는 단어를 쓴다면 구제라는 단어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떠올리고 그러한 고통에서 구원해 주는 자, 영웅이 자연스럽게 떠오를 수 있으면서 나아가서 이러한 구제를 방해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악당으로 인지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세금 구제의 진실은 적자 예산이고 인기 영합주의의 무책임으로서 차세대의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까맣게 잊는다는 것입니다. 레이코프는 그러므로 언어와 이미지를 통해 프레임을 먼저 주입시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의 유명한 저서 코끼리는생각하지마, Don't Think of an Elephant 라는 책에서 그는 코끼리를 생각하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음에도 사람들은 코끼리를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 이 말에서 코끼리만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 법정 스님이 달을 가리키는데 달은 보지 않고 왜 손가락을 보느냐라는 그런 군중의 심리와 비슷한 것이죠.
레이코프는 인간은 자신의 가치관을 완전히 배제한 중립에 서서 세상을 바라볼 수는 없다고 합니다. 바로 언어에 의해서 프레임에 갇히게 된다고 주장합니다. 인간은 완벽하게 합리적이지 못하기 때문이고, 따라서 한번 언어와 이 프레임에 갇히게 되면 그것이 진실이든 아니든 그 프레임이 옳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프레임의 법칙이라고 말합니다. 언어에 의한 프레임을 선정하는 것, 이것이 특히 정치나 마케팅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레이코프에 따르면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목격한 사실이 의미 있다고 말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프레임에서 벗어난 언어를 구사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상대방의 프레임 속에서 상대방의 언어로 얘기하면 상대방의 프레임이 작동한다는 것이죠. 즉 상대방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프레임을 재구성해서 대응해야 하고 다른 언어로 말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사실은 프레임을 재구성하는 것이 사회의 변화 그 자체입니다. 과거와 똑같은 말로 상대방을 공격하고 정치를 하는 것은 변화하지 않겠다는 것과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 법칙에서는 부시 대통령과 클린턴 대통령과의 선거에서 안보를 강조하는 부시에게 클린턴이 문제는 경제야바보야 라는 말로 대선에서 크게 이긴 예를 많이 들고 있습니다. 즉 상대방의 프레임 속에서 프레임에 반대되는 단어를 나열해서는 프레임에 갇힌 사람을 설득하기란 어렵다는 것입니다. 최근 우리나라는 불협화음이 끊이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생각을 가진 사람이 더불어 사는 민주사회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불협화음이 좁혀지지 않는 것은 자기 프레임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프레임은 언어로 인해 세뇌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평화와 안보, 성장과 복지, 개혁과 화합, 분명히 서로 조화시킬 수 있는 의미임에도 불구하고 언어에 갇혀서 프레임 속에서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 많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그 용어와 용어의 진실된 의미가 다를 수 있음에도 언어에 현혹되어서 진실을 살피지 못하고 스스로의 가치관마저 왜곡시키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너는 틀렸고 나만이 옳다고 주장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프레임의 법칙을 다시 생각해 봅니다. 내 주변 사람들이 프레임에 덩달아 옳다고 주장하면서 그들이 프레임에 스스로를 가두어 버리고 있지는 않은가요? 내세우는 용어에 현혹되어서 용어의 진실된 의미를 살피는 신중함을 잊고 있지는 않은가요? 나도 프레임에 갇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여 그토록 주장하는 상대방의 의견도 한 번쯤 살피는 배려를 무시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우리가 이 시점에서 생각해 볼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최민호의 명언 명상이었습니다.